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주말 아침 산행을 아래 어제 오늘 삼 일 연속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지금 공육 시 삼십 분 현재 기온은 영하 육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공일곱 시 삼십사 분이고요. 일몰은 십칠 시 사십육 분입니다. 자, 오늘도 또 새로운 곳으로 한번 가서 최강 도라지가 있는지, 명절이 이제 한 이 주까지 <clears throat> 한 이 주 정도 남았는데 계속 풀 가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시간이 되고 여건이 되면 계속 가는 걸로 한번 달려볼게요. 내일은 볼일이 있어서 산행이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좀 빡세게 산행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이 새벽에 출발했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이제 주말 산행을 왔습니다. 오늘 갈 산은 동쪽과 동동남을 바라보고 있는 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산입니다. 동네 뒤편에 있는 큰 산의 절벽인데 밑에서 볼 때는 산이 그리 안 높은 줄 알았는데 막상 와보니까 엄청 높네요. 이 장소가 황구가 작년 여름부터 왔다 갔다 하면서 봐둔 장소인데 이제 겨울에 돼서 왔습니다. 도라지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범위가 상당히 큽니다. 저쪽에 정상 큰 봉우리 하나, 중간에 이 봉우리 하나, 저 가에 봉우리 하나, 세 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일단은 중간부터 살펴보고 도라지가 있으면 다음에 와서 저 큰 절벽도 보고 저 뒤쪽 절벽도 보고, 오늘 다는 못 봅니다. 일단은 답사기 왔으니까 최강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자, 황구랑 같이 주말 산행을 한번 떠나보시죠. Let's go! 자, 절벽 초입에 도착했는데 아직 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좌측으로 올라갈 길이 있고 우측으로 골 사이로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황구는 이 좌측으로 해서 올라가 가지고 저 절벽 위에서 또 로프 탈 장소 있으면 차고 도라지가 있는지 저 위에 올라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이 아래쪽 턱에서는 아직 안 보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절벽 위로 올라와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기를 세팅했습니다. 이 굵은 나무들이 없어서 지금 이쪽에 이 참나무 비슷한 게 하나 있거든요. 여기다가 로프 세팅했습니다. 이 좌측, 우측으로 한번 내려가 보고 좌측으로 한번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 바위하고 지금 이거 잡목하고 그다음에 풀하고 막 섞인 경사거든요. 경사가 한 칠십 도, 팔십 도 가까이 됩니다. 자, 내려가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십 미터 정도 내려와서 이제 바위 암벽지대에 진입했거든요. 여기 보시죠. 이건 도라지 상태죠.
아, 이것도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이 도라지 삭대. 그리고 저 옆에 향나무에 걸려있는 거 하나 있죠. 저것도 도라지 삭대입니다. 크진 않는데 일단 도라지 자원은 있습니다. 야, 황구는 <laughs> 자원 없으면 또 어디로 가야 되나 이 생각했는데 일단 자원은 있거든요. 또 붙어있는 삭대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거 도라지 삭대인데 보시죠. 이거 찾아보려고 흙을 끌어 보려고 해도 <laughs> 보시죠. 완전 깡깡 얼어가지고 이 끌을 수가 없습니다. 자, 좀 더 내려가서 다른 삭대들이 있는가 또 살펴볼게요. 못 찾습니다. 자, 절벽 구간을 넘어서 로프가 거의 한 삼십 미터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이 아래 아까 제일 처음에 올라올 때 처음에 보던 이 난간이 이쪽이거든요. 이런 위쪽 상층부에 도라지가 있을 만한 장소입니다. 일단 자원이 있는 것은 확인했으니까 좌우로 계속 살피고 있습니다. 보시죠. 요거 도라지 삭대죠. 자, 이거는 검은 거, 이거는 지치입니다. 지치. 그리고 작은 거 요건 도라지 삭대고, 지치는 이렇게 하얀 눈꽃 같은 시방이 달렸거든요. 요거 도라지 삭대죠. 요거 보시죠. 요거 도라지 삭대 맞죠? 요 시방 있고, 요거는 붙어 있는 것 같거든요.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땅이 파질지 모르겠습니다. 자, 제법 굵은 도라지가 나오죠. 내두가 나오는데 이게 지금 겉에 이거는 다 얼어 있습니다. 이걸 깨야 되기 때문에 잘못 확 깨면 이 도라지 부러져 버립니다. 어차피 뭐 약용이나 꿀재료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위에만 드러내면 밑에, 밑에 흙들은 그래도 좀 녹았거든요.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자, 짧고 빵빵한 꿀절임 할 거 하나 했습니다. 아, 진짜 반갑습니다. 여기다 흙을 묻고 여기다가 도라지를 한 스무 개 심을게요. 자, <clears throat> 로프를 좌측으로 한 이십 미터 이동해서 한번 내려와 봤는데 이쪽에는 도라지 삭대 같은 게 안 보입니다. 이 지금 해가 열한 시에 지금 저쪽에 있거든요. 그러면 이쪽은 거의 북동쪽으로 바뀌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끼도 있고 약간 습해져 버리죠. 이러니까 또 도라지는 전혀 없네요. 위에 올라가서 저 정상 쪽에 절벽이 좋거든요. 이 아래쪽에 일단 자원이 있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지금 위쪽이 기대됩니다. 위쪽으로 한번 정상 쪽 절벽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제 정상이거든요. 정상 쪽에 위쪽 절벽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아래가 지금 절벽인데 로프를 저 중급의 노간주나무에 세팅했습니다. 이 아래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를 한 삼십 미터 정도 내려왔거든요. 맨 아래까지 안 내려와 봤습니다. 내려올 때 도라지 삭대는 안 보이더라고요. 내려왔는데 이 난간의 삭대가 물론 뭐 붙어 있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아직 보이진 않네요. 자, 일단 로프를 풀었습니다. 이 아래에 이 턱이 있길래 풀고, 이 밑에는 또 급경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 절벽 아래로 한번 이동하면서 도라지 삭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이 도라지 삭대죠. 야, 이런 거보다 훨씬 큰 삭대들도 있지 싶은데, 일단은 뭐 정확하게 뭐 도라지가 있다 없다는 본 시즌에 와봐야 합니다. 대물이 있을지 없을지는. 옆으로 조금 더 이동하면서 또 다른 삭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줄 잡고 다시 <laughs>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막 가, 갈라진 바위잖아요. 이런데 도라지 삭대 한 다섯 개짜리 있으면 진짜 좋은 거 한번 나오는데, 야, 이런 자리 난간에 이런 자리 한 방 있어줄 만한데 없습니다. 이게 만약 삭대가 떨어졌으면 이 밑에 삭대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삭대가 없잖아요. 그러면 도라지가 없는 겁니다. 긴가민가하네요. 내년에 다시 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참. 올라가서 저 좌측으로 한 오십 미터 이동하면 그 저 한굴 건너서 큰, 큰 봉우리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한굴 건너와서 정상 쪽에 오늘 마지막 장소까지 왔습니다. 이 아래가 절벽이거든요. 그 수직 절벽까지는 안 날아가도 난간에만 한번 서보겠습니다. 도라지가 있는지. 그냥 자원이 있는 거 확인만 하면 되니까. 그리고 이 정상 넘어서 뒤로 넘어가면 황구 차 있는 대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 굵은 나무가 없기 때문에 이 작은 나무 한 네 개, 다섯 개에다가 이렇게 한 번에 같이 연결했습니다. 그래야 같이 힘을 받겠죠. 자, 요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이 아래 요런 턱들, 요런 턱들도 좋거든요. 그다음에 저 낙석이 있는 저런 자리도 좋은데 아직 이쪽으로는 도라지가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여기가 가장 큰 절벽이거든요. 수직 절벽 한 삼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절벽 저 중간에 턱 저런 데도 장소 괜찮은 자리는 있습니다. 지금은 못 내려갑니다. 지금은 도라지가 거의 저런 데 삭대는 없다 보고, 본 시즌에 오면 로프 세팅해서 이 중간하고 이 중간 턱까지 한번 내려가 보는 걸로 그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그리고 이 낙석이 많기 때문에 이 절벽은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석회암 절벽인데 낙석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올라가면서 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올라갈게요. 자, 올라가면서 여기 보시죠. 중급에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붙어 있거든요. 시방도 있죠. 삭대가 그리 굵진 않는데 이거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아이고, 진짜 반갑습니다. 자, 황구가 이 삭대 암만 찾아도 도라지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 이상하다 싶어가 밑에 잔뿌리 이런 거 한 개씩 나오는데 원뿌리가 안 나오길 보니까 저것도 손 탔고 밑에 것도 이게 지금 삭대가 하나 있길래 황구가 파보려고 삭 보니까 요거 보시죠. 여기만 구멍 싹 팠잖아요. 이거 누가 손 탔는 겁니다. 이 몸통만 살짝 살짝 이래 빼갔네요. 이 약용으로 캐간다고. 다 손 탔는 겁니다.
자, 로프를 저 옆쪽으로 조금 이동해 볼게요. 원래는 자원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이게 다 손탄 같네 보니까. 그러니까 없습니다. 여기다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고 갈게요. 자, 이 급경사 난간에는 도라지 삭대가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 그 얍삽이가 이거 땅 파놓고 삭대만 삭제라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 보시죠. 지금 도라지 나오죠. 요 밑에도 하나 있고 저기도 하나 있거든요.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 내려왔습니다. 수직절벽 중간 턱까지 한번 내려와 봤거든요. 저 위쪽에 지금 도라지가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 턱에 초대물들이 있나 싶어서 내려왔는데 보이진 않습니다. 다시 올라갈게요. 자, 로프가 우측으로 좀 올라, 올라와 가지고 우측으로 좀 이동하니까 이거 보시죠. 요 밑에 삭대가 두 개인가 세 개가 도라지가 있는데 이게 붙었는지 떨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요 밑에 내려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라지 삭대가 한 개, 옆에 두 개, 이거 세 개잖아요. 요 근방일 겁니다 아마. 그 다음에 흙을 살살 흩어볼게요. 못 찾으면 이건 저축입니다. 자, 찾았습니다. 요 아래 있는데 문제는 지금 이게 꼴창 안에 들어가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이 지금 햇빛이 안 들어오거든요. 이 땅이 또 얼어 있고 <laughs> 그렇거든요. 일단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아, 바위를 조금씩 깨고 있는데 보니까 요 밑에 도라지가 또 있습니다. 이 내두가 <laughs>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야, 막 엉키고 섞여 있는데 이 바위도 이게 지금 얼어 있어가지고 잘 빠지지도 않거든요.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이 두 뿌리가 있습니다. 여기 한 뿌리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자, 보니까 이 내두하고 이거 주름 보니까 이게 삭대 세 개짜리 같고 이거는 삭대 한 개나 두 개짜리 같습니다. 야, 바위 이 길진 않습니다. 바위 속에 엉키고 섞여 있는데 짧고 빵빵하게 큰 그런 도라지입니다. 지금 땅이 얼었기 때문에 막 때리지는 못하거든요. 잘못하면 도라지 부러져 버립니다. 자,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자, 한 뿌리 나왔습니다. 이야, 도라지 진짜 좋네요. <laughs> 돌덩어리 같습니다. 이게 진짜 절벽의 도라지죠. 어설픈 도라지, 그냥 저 야산의 물도라지 이런 걸 게임도 안 됩니다. 섬도라지도 옆에 오지도 못합니다. 이게 진짜 절벽 사이 바위 속에서 크는 도라지입니다. 이야, 돌덩어리 같습니다. 진짜 이게 명약입니다. 자, 요 위에 거 이제 작업해 볼게요. 자, 한쪽 뿌리는 이 뒤로 들어가 있고 하나는 이 밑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완벽하게는 어차피 안 되니까 대충 해가 뽑아내 볼게요. 약용으로. 자, 도라지가 나왔습니다. 야, 꼭 두 형제처럼 이렇게 생겼어.
자, 올라와서 로프하고 도라지하고 다 당겨 올렸습니다. 이 뒤쪽부터는 지금 북동쪽으로 바뀌기 때문에 일로는 다 땅이 다 완전 다 꺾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껴놓고 저 가쪽에 저 건너편에 첫 번째 절벽 쪽에 작은 절벽 쪽에 있는데 그쪽만 한번 살펴보면서 이제 하산할게요. 이제 로프하고 배낭 그 장비 다 정리하고 철수합니다. 아직 저 맨 좌측에 절벽이 하나 남아있는데 손 탔을지 안 탈지 그건 모르겠고 일단은 본 시즌에 한번 와볼만 합니다. 왜냐면 북동쪽에 저 벽이, 벽도 좋거든요. 지금은 얼어 있어 가지고 완전 살펴보지는 못합니다. 봄에 와서 본 시즌에 와서 초대물이 있는지 한번 더 다시 살펴볼게요. 이제 철수합니다. 이제 다섯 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몇 군데 또 둘러보고 그렇게 철수할게요. 자, 이게 어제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 있잖아요. 야, 이 도라지입니다. 이 목도라지 굵, 굵게 안 보시죠? 황구 엄지손가락 세 개입니다. 세 개. 내도도 안 보시고요. 이게 도라지가 거의 다 나온 겁니다. 왜냐하면 이 뒤에는 그 통벽 사이에 박혀 있어서 이거는 거의, 거의 이 눌려가지고 이거 없거든요. 거의 짧고 빵빵하게 가, 자란 그런 도라지입니다. 이 잔미만 좀 살렸으면 몰라도 잔미도 못 살립니다. 이게 어제 바위 빠지면서 이 도라지 밭이가 잘려버린 거거든요. 이게 잘려버린 이 뿌리 하나가 어지간한 큰 도라지 한, 한 뿌리만 합니다. 도라지 나이는 팔십 년에서 백 년은 돼 보입니다. 야, 진짜 도라지 좋습니다. 이게 진짜 약입니다. 약. 자, 이거 하나. 앞전에 이것도 굉장히 땅땅하죠. 굵은 목도라지 하나. 그 다음에 오늘 바위 틈에서 깨워 가져온 이것도 목도라지 하나. 그 다음에 이게 오늘 바로 옆에 있었던 목도라지 하나. 이렇게 네 뿌리에서 약용도라지 네 뿌리 한 세트입니다. 이게, 이게 지금 황구가 지금 이쑤시개 깨져놨거든요. 이거, 이거 빼버리면 거의 한, 이게 다섯 뿌리하고 거의 같습니다. 자, 진짜 이 겨울에 진짜 기물 도라지 다섯 뿌리 한 세트입니다. 진짜 큰 병에 서실 분들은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초기물 하나. 나이는 한 백 년은 돼 보입니다. 황구가 봐서. 야, 이거는 이 더 이상 이 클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 주어진 환경에서 이렇게 모양을 잡는 거예요. 이게 몸통 짧고 그 다음에 이 긴 뿌리 하나, 길고 굵은 뿌리 한 뿌리는 이렇게 이게 다 합니다. 이게 밑에 있는 얼마 없거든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자라는 겁니다. 야, 진짜 도라지 좋네요. 약용도라지 네 뿌리 한 세트입니다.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아래 어제 오늘 삼 일 연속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 삼 일 연속 먼 곳에 이곳저곳 왔다 갔다 하고 답사하고 막 그러니까 드디어 눈에 이 실핏줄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절벽 산행, 도라지 산행이 일반 산행보다 몇 배는 더 빡셉니다. 그리고 로프 타고 내려갔다 올라왔다 장비 정리하고 이게 그만큼 힘든, 힘든 겁니다. 자, 어제 도라지가 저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오늘 영상에 찍었지만 어제 도라지 그 초기물 도라지 있잖아요. 팔십 년에서 백 년 된 저 목도라지 하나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굵은 도라지들 세 뿌리, 그렇게 해서 약용 도라지 네 뿌리입니다. 진짜 오늘 저 굵은 도라지 저게 진짜 그냥 좋은 겁니다. 앞전에 소주병처럼 짧은 거 그것도 다른 분이 그거 하나 갈아가지고 꿀절임 해달라 해가 그거 한 개 하고 다른 도라지하고 해가 두 뿌리 해가 해서 두 뿌리인가 세 뿌리 해서 꿀절임 하나 만들어 드렸거든요. 저게 진짜 좋은 도라지입니다. 진짜 다른 어설픈 도라지는 아예 근처 발끝에도 못 옵니다. 저게 완벽하면, 완벽하게만 바위 짜갈라지고 거의 모양까지 잡으면 진짜 목도라지 중에 진짜 굵은 겁니다. 도라지가 그, 저게 바위 사이에서 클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 소주병처럼 짧고 빵빵하게 자라면서 그 다음에 그 주어진 공간 안에서만 자라기 때문에 저만큼 짧게 굵게 그렇게 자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산행지도 멀리 가서 좀 일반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곳에는 다 손이 탔습니다. 그럼 그나마 황구가 로프 타고 내려가는 그런 난간에 정말 그 천길 낭떠러지, 낭떠러지 같은 절벽 난간에 서니까 저런 도라지들 그래도 좀 남아 있어서 오늘 그래도 굵은 도라지 두 뿌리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목도라지 저 네 뿌리가 약용 도라지 진짜 귀한데 쓰시면 됩니다. 저거 네 뿌리가 한 세트니까 저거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황구는 뭐 내일 볼 일이 있어서 내일 하루 쉬고 모레 월요일 날 산행이 될지 안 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명절이 벌써 이제 이 주 앞으로 다가왔거든요. 마지막 주는 어차피 택배가 안 되니까 그 전에 또 황구한테 도라지나 꿀절임 의뢰하신 분들 그걸 다 맞추려고 일단은 여건 되는 대로 계속 풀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올겨울에 도라지 보기가 가장 힘듭니다. 이 왜 힘드냐면 이 비가 오고 영하 이십 도 강추위가 와버리니까 이 동쪽, 북동쪽 벽이나 아니면 북서쪽 벽이나 아니면 북벽 이 세 군데 방향의 도라 그 산행은 다 안 됩니다. 어, 정남쪽이나 햇빛 잘 보는 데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라지 보기가 더 힘들고, 또 이 강추위가 오면서 비바람이 워낙 푹 바람이 뭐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이래 불어버리니까 이 도라지 삭대가 다 튕겨 나가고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올겨울 도라지가 진짜 귀한 겁니다. 황구 작년에 이 서울 때는 이 그 칼치 특대 박스에 도라지가 꽉 차 있었거든요. 그래서 꿀절임하고 이렇게 손님 그 의뢰하신 분들 입맛대로 구매를 해드렸는데 원래는 진짜 도라지 귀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오늘 저 판매할 도라지는 귀물 도라지 하나하고 그 다음에 짱짱한 도라지 세 뿌리 해서 네 뿌리, 약용 도라지 네 뿌리 한 세트니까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